우리가 함께 옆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당신의 마음속에도 예수 그리스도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말미암는 은혜의 빛이, 사랑의 빛이, 자비의 빛이 더욱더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들을 축복하면서 축복, 어, 덕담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빛이 더욱더 충만하고 풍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어, 통계 조사했던 게 발표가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각 종교별 신뢰도예요. 예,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를 떠나서 에, 그 종교를 생각을 할 때 얼마만큼 그 종교에 믿음이 가느냐, 신뢰도를, 신뢰도가 어느 정도냐라고 하는 것을 물어봤는데 천주교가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천주교에 대한 신뢰도가 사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불교고 그 다음에 개신교인데 개신교는 삼 등을 했어요. 그런데 몇 퍼센트 정도의 신뢰도를 얻었을 것 같으세요? 십육 퍼센트더라고요. 예. 아, 백 명 중에 열여섯 명만이 개신교면 내가 믿을만하다라고 생각을 하더라 하는 것이지요. 예. 어쩌면 지금 현재 개신교, 어, 인구 비율이, 인구 비율이 그전에는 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인구, 기독교인이다, 개신교인이다, 뭐 이렇게 주장도 하긴 했습니다만, 요즘 이제 센서, 저 인구 총조사 지금 하고 있죠. 예. 이 결과 발표가 나오게 되면 아마 더 참담한 그런 이제 상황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아마도 이십 퍼센트대는 이미 무너졌어요. 지난번 조사 때 십팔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기독교인의 비율이. 예. 어쩌면, 에, 기독교에 대한 신뢰도, 개신교에 대한 신뢰도 십육 퍼센트가 예, 현재 개신교인들의 인구 비율은 아니겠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예, 에, 민족의 그 중흥을, 부흥을 이끌어가던 우리 개신교인데 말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째서 이 개신교가 이렇게, 에, 많은 대중들로부터 어, 신뢰를 잃어버리고 말하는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통계 조사를 했던 사람들이 통계 결과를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 하면 오늘 이 설교 제목과도 같이 믿는 것과 행하는 것이 따로따로이니까 표리가 일치하는 것이 아니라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이래서 신뢰도가 떨어졌더라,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에, 그런가 하면 요즘에 이제 또 다른 하나 이제 그 안타까운 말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가나안 교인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이 말도 뭐, 이 말은 뭐 어제 오늘 들어왔던, 들어왔던 말은 아니고요. 이미 제 기억으로는 한 육 년, 칠 년 전에도 이 말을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가나안 교인이 어떤 교인을 가나안 교인이라고 얘기를 하나요? 가나안 교회 다니면 가나안 교인인가요? 가나안이라고 하는 말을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되죠? 가나안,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되죠? 안 나가. 안 나가 교인이에요. 하나님을 안 믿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긴 믿어요. 그런데 안 나가요. 어디를 안 나가요? 교회를 안 나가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신앙생활을 하기보다는 교회 생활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러한 교인들을 가나안 교인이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거죠. 어째서 이런 말이 생겨났는가 하는 것이죠. 이른바 그 가나안 교인들을 향해서 또 물어보았어요. 당신은 어째서 가나안 교인이 되었습니까? 교회에 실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교인들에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래서 나는 가나안 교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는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들면서 다닐 만한 교회가 없어요. 이게 가나안 교인들입니다. 참 슬픈 현실인 것이지요. 믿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일치하는 신앙, 즉 신행의 일치를 이루는 그런 신앙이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요즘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게 됩니다. 사실 열왕기하 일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 오늘 본문 말씀은요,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지난주 금요일날, 그러니까 그저께, 그저께 새벽에 읽었던 본문이었습니다. 네, 해서 이 본문을 여러 교우들과 함께 나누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예, 보통 이제 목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일 지나고 월요일부터 설교 준비에 들어갑니다. 어떤 본문으로 할 것인가 이렇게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하는데요. 예. 이번 주에는 금요일 날 갑자기 설교의 전체 방향을 다 바꾸었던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신행일치의 아름다운 성취, 신앙의 성숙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요, 믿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요, 어떻게 보면은 직면하기에 좀 걸끄러운, 껄끄러운, 좀 이렇게 좀 거북한 그런 내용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예, 대장하고 그 부, 부대원들 오십일 명을 한꺼번에, 그 다음에 또다시 오십일 명을 또 한꺼번에, 도합 백두 명이 한꺼번에 죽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순식간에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제가 안 그래도 그런 책도 읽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죽이시는 이러한 성경의 내용들을 이제 쭉 열거를 하면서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자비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어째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죽이시는가? 뭐 이런 하나님이 다 있어. 이런 하나님을 안 믿을 거야. 뭐 이런 내용으로 이제 글을 써놓은 것을 제가 읽어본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은요, 우리 믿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도 아, 하나님 왜 이러셨지? 왜 이렇게 하셨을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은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 옛말에 신언서판이라고 했죠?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려면은 그 사람의 신, 그 사람의 행동거지, 언, 그 사람의 말투, 서, 어떤 사람은 글씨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만은, 예, 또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써놓은 글의 내용, 예, 이런 것만 보더라도 그 사람을 됨, 됨됨이를 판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신언서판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똑같은 내용으로 서양 속담에는 뭐라고 하냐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알기 위하여서는 그 사람의 친구들을 살펴보라. 이런 말도 서양 속담에 있다고 합니다. 이런 말들이 다 무슨 얘기예요? 그 사람의 됨됨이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사람이란 겉으로 드러나는 말만으로 자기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요. 눈길 하나만으로도, 행동 손길 하나만으로도 얼마든지 나의 의사를 상대방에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이것을 이제 비언어적 의사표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으로, 눈길로, 이런 것으로 이제 비언어적 의사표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믿는 것과 우리들의 행하는 것이 하나가 되기를 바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하는 것이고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오십구 장은 신행이 일치가 되지 않은 표리가 부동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겠다는 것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오십구 장이 그의 부하들 오십 명을 데리고서 엘리야에게로 옵니다. 뭐 때문에 와요? 왕이 가서 그를 데리고 오라고 하니까. 말이 데리고 오라는 거지 오십 명을 데리고 오는 것은 체포해가지고 오라는 뜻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십구 장은 지금 엘리야를 부를 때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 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한번 불러보세요. 저를 여러분들 뭐라고 부릅니까? 저를 한번 불러, 불러봐 주세요. 시작. 감사합니다. <laughs> 어이 이씨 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아니면 명진이 아빠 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더 그것도 아니면 아저씨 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예. 어이 젊은이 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어째서 여러분들은 저를 목사님이라고 호칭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목사인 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오십구 장이 엘리야를 향하여서 뭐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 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오십구 장은 엘리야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이 옷을 다 벗고 일, 일, 일반적인 사복을 입고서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누군가가 저를 부를 때에는 어, 이봐요 이렇게 부르겠죠. 왜요? 그 사람은 제가 목사인 줄을 모르기 때문에 어, 이봐요 아저씨 이리 와 그러니까 이런다는 말씀이죠. 예. 또 요즘은 이제 사람들이 그런 말 하기 좋아하죠. 사장님, 사장님 이렇게 부르기 좋아하더라고요. 예. 제가 무슨 사장이라고 <laughs> 사장님, 사장님 이렇게 부르던데, 이 또한 뭐 저는 들으면서도 좀 쑥스럽기도 하고 좀 껄끄럽기도 하고 이렇기도 합니다만, 아무튼지간에 호칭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표현이 호칭인 거예요. 오십구 장은요, 엘리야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오십구 장은 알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는 누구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 라고 한 다음에 그 뒤에 뭐라고 얘기를 해요? 왕께서 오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 뒤에 뭐라고 하냐면은 왕께서 당신을 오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는 당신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부르기는 그렇게 부르지만 내 생각에는 당신은 내가 섬기는 왕의 명령을 들어야만 할 사람입니다. 라고 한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적어도 오십구 장의 생각 속에 있어서는 하나님보다 누가 더 높은 거예요? 하나님보다 왕이 더 높은 거예요. 오십구 장의 생각 속에서는. 그러니 엘리야가 뭐라고 해요? 내가 정녕 네가 고백하는 바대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너와 너의 부하들을 사를 것이다. 어떻게 돼요? 그게 불이 내린 거예요. 그래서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신행이 일치하지 아니하는 오십구 장의 마음, 오십구 장의 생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으면은 왕의 명령을 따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마땅할 터인데도 불구하고 오십구 장 두 사람은, 앞에 오십구 장 두 사람은 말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나에게 월급을 주고 나에게 권세를 주고 나의 생명을 지켜주고 있는 왕이 오십구 장에게는 더 높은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보다. 그러니 엘리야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누구의 명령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왕의 명령을 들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두 번째 오십구 장은 한술 더 떠요. 속히 내려오라고 하십니다. 이게 성경에서 표현하기 좋아서 속히 내려오라고 하는 말이지, 너 죽을래? 이 뜻이 되는 거죠. 너 내가 가만히 안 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불구하고 너 왕의 명령을 안 들으면 내가 너 가만히 안 둘 거야? 얼마나 기고만장합니까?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도합 백 명의 군사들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엘리야와 오십구 장과 오십 명의 군사들, 요 세 사람의 관계를 오늘 한국교회, 가나안 교인이 넘쳐나고 있는 한국교회, 겨우 십육 퍼센트밖에 신뢰도를 받지 못하고 있는 한국교회에 그대로 빗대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엘리야는 목사요, 오십구 장은 교회 중직자들이요, 오십 명의 군인들은 교인들이에요. 가나안 교인들. 안 그렇습니까? 분명히 여러분들은 저에 대해서 호칭하기를 목사님이라고 불렀어요. 예, 뭐 님자 빼고 목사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앞에 서 있는 사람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양들에 대한 목양의 책임을 위임하여서 사명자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사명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대행자라고 하는 생각을 분명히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엘리야는 자기의 권위를 내세우고자 함이 결코 아니고요. 오십구 장의 표리 부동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로 말미암는 피해는 누가 당하냐 하면 고스란히 가나안 교인들이 당하고 있는 거예요. 오십 명의 군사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안 그래도 그 전부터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 오십 명의 군사들, 도합 백 명의 군사들이 성경에서 나타나는 여러 죽음들 가운데 가장 억울한 죽음이라고 늘 생각을 했었어요. 했다가 이번 주 금요일 날 새벽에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아하, 참으로 억울하구나. 가나안 교인들이 참으로 안타깝구나 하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집에서 부부싸움을 하게 되면 부모들은 서로 간에 자기의 분과 자기의 화를 상대방에게 쏟아내니까 그나마 속은 후련하죠. 부부싸움하면요. 예. 속은 후련하죠. 예. 뒷감당이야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아무튼 그 순간은 뭐 내 하고 싶은 말 다 해버리니까 예, 속은 편하죠. 하지만 그렇게 악다구니를 쓰고 있는 두 사람을 바라보는 자녀들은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입게 마련입니다.
오십 부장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표리 부동한 신행이 불일치하는 모습을 보일 때에 그 상처는 오십 부장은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자기의 죄과를 짊어지고서 자기가 죽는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말이죠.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임금이 저, 저 사람 따라가라 해가지고 예 하고서 임금의 명령을 따라서 따라왔던 오십 명의 군사들은 아야 소리 한마디 못하고 예, 그렇게 죽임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로요. 어떤 교회 안에 어려운 일이 있고 교회 안에 힘든 일이 있고 어떤 그런 일들이 있을 때에 큰 소리 내고 자기의 주의 주장을 펼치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마치 부모들이 부부싸움 하면서 그냥 이렇게 이른바 말 그대로 이렇게 해재 끼듯이 예, 이렇게 하니까 어쩌면 속은 편할런지 몰라도 일단 속에 있는 걸 다 쏟아냈으니까. 그렇지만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이 교회도 내가 다닐 만한 교회는 아닌가 보다. 초신자들은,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교회 울타리 바깥에서 피울음을 운다는 것이죠. 이것이 현재 한국 교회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신뢰도 십육 퍼센트, 가나안 교인들. 오십 부장은 말로는 하나님의 사람이여 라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권세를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십 부장들은, 두 사람의 오십 부장들은 내가 왕으로부터 물려받은 오십 명의 부하들을 거느릴 수 있는 권세, 이 권세를 하나님의 권위보다 더 높게 여겼던 사람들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도 나름대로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 마찬가지로 과연 내가 신행이 일치하고 있는가 아니면 부동하고 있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한 사람을 택하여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대위임의 말씀을 허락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목자도 또한 양도 갈 길을 잃어버리고 만다고 한다면 그 나머지 결과에 대해서는 누가 책임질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엘리야를 향하여 나아갈 때에 높이 앉아있는 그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얼마나 높은 꼭대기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앞에 두 명의 오십 부장은 올라가지 않았던 것을 생각을 해보면 결코 쉬운 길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험한 꼭대기를 향하여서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나와 나의 부하들의 생명을 귀히 여겨주시옵소서. 무슨 얘기예요? 엘리야시여, 나는 이 나라에서 왕의 명령을 받고 사는 오십 부장입니다. 왕이 날더러 엘리야 당신을 체포해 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사람이시여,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당신더러 왕의 명령에 순종하라고는 말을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왕보다 하나님이 더 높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시여, 나와 내 부하들의 생명을 귀히 여겨주시옵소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는 당신을 데리고 가지 않으면 왕 앞에 가면은 어차피 왕에게 죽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당신 앞에 있으면서 당신의 말 한마디면 나는 당신 때문에라도 죽어요. 나만 죽는 것이 아니라 내 오십 명의 부하들도 같이 죽어요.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그를 따라가도록 하라. 여러분, 내가 살고 교회가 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권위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죠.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 일을 감당해내는 것이죠. 아울러서 나 하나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오십 명의 부하들의 생명까지도 귀히 여길 줄 아는 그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교인 십육 퍼센트 누구 때문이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들을 감당해야만 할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엘리야는요, 아니 엘리야가 아니라 사람은요, 예, 부족하고 연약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보더라도 아유 저 저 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는 태어나면서부터 목사였고, 누구는 태어나면서부터 교인이었고, 누구는 태어나면서부터 유능한 사람이었습니까?
경험하면서, 겪으면서, 배워가면서 그렇게 세워져 가는 것이죠. 누가요? 하나님께서 다듬어서 행하시는 것이죠. 결국 목사의 권위를 높여달라고 하는 말이 목사의 권위 앞에 존중하라고 하는 머리 숙이라는 말씀이 결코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 자리에 앉히신 그 하나님의 뜻하심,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순종해야 하겠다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오십구 장은 바로 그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에 그는 물론이요 오십 명의 부하들의 생명까지도 살려낼 수 있었고 아하시야 임금을 향한 하나님의 뜻도 온전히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는 통로의 역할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오십구 장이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향한 세 번째 오십구 장의 신행에 일치하는 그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드러나지고 있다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신행일치의 아름다운 신앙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하늘의 평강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